오늘 저희가 드디어 레위기 마지막 묵상한 것을 말씀으로 나누게 됐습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지난주에 제가 설교에서 언급했던 책의 제목이 잘못되어서 먼저 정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설교에서 언급했던 책은 조남주 작가의 82년생 김지영입니다. 정정해 드립니다. J.B. 필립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내 하나님은 너무 작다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우리가 자주 하는 실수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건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작은 경험 안에 크신 하나님을 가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할 수 없습니다. 경험의 박스에 담긴 하나님은 자기 입맛에 맞는 절대적인 완벽을 강요하면서 늘 딱지 떼는 경찰관 노릇을 합니다. 어떤 분들의 경험의 박스 안에는 하나님이 딱지 떼는 경찰관 같아요. 눈을 부릅뜨고 숨어 있다가 어디 함정 같은 골목에서 딱 나와서 오케이, 걸렸어. 너 벌점 50점. 뭐 이렇게 하는 경찰관 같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의 경험의 박스에는 상처를 주셨던 아버지의 모습을 하고 계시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다가가려면 너무 두렵고 하나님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해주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다 우리의 경험의 박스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박스에 가두어진 이 하나님은 가짜입니다. 성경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경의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입니다. 레위기 전체를 마무리하는 과정이 레위기 26장, 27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는 조건이 하나라고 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내가 세운 규례를 따르고 내가 명한 계명을 그대로 받들어 지키면, 한마디로 순종하면 그 순종하는 삶에 복을 주시겠다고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순종이 뭘까요? 순종은 굴종이 아닙니다. 그리고 순종은 기계적인 것이 아닙니다. 순종은 거룩한 신자의 일상의 단면입니다. 마치 수박 한 덩이를 놓고 그 수박이 얼마나 단지를 알려면 그 한 조각 수박을 먹으면 그 한 덩이의 수박이 그 전체가 달콤한지를 아는 것과 같습니다. 순종은 신자의 거룩한 인생의 한 단면입니다. 거룩이 무엇일까요? 신자가 사는 법이죠.
레위기가 끊임없이 신자가 사는 법인 거룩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특별히 19장부터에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계속 거룩한 삶을 시간을 재편하는 절기를 통해서 안내하고 그 시간을 재편한 일을 통해서 더불어 이웃과 함께 어떻게 그 공간 안에서 살아야 되는지, 땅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이웃을 어떻게 배려해야 되는지 그 구체적이고 시시콜콜한 일상 안에서 거룩이 꽃피고 열매 맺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 안내하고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은 순종의 과정으로 일상을 살고 계십니까? 달콤한 과일처럼 여러분의 거룩이 하나님 앞에서 익어가고 있습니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오늘 본문 3절의 조건이 이루어지는 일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면 네 가지 축복을 얻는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 풍요를 맛봅니다. 물리적인 곡식의 풍요인 거죠. 철따라 비를 내리십니다. 영적인 팩트가 이거예요. 모든 풍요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레위기를 받아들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이 백성이 나중에 착각하게 되는 것처럼 하늘과 땅을 주관하는 것은 가나안 사람들이 믿었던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고 철마다 곡식을 허락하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어느 정도냐고요? 곡식이 너무 많아서 포도가 풍작이라서 따다가 따다가 못 따서 다음 해에 파종할 때까지 추수를 한다. 어떻게 이런 얘기가 다 있을 수 있습니까? 다음 해에 씨를 뿌릴 때까지 계속해서 추수를 해야 될 만큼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곡식과 열매와 풍요를 땅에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순종으로 연결된 백성에게 무엇이 있냐면 압도적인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믿기지 않는 풍요가 주어집니다. 둘, 두 다리를 쭉 뻗고 자는 삶이 보장됩니다. 안전이 보장돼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6절입니다. 사나운 짐승을 없애버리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샬롬의 하나님이세요. 평안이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주님께 맡긴 백성, 주님 제가 순종하면서 주님의 일을 따라가겠습니다 한 백성에게 이 완전한 샬롬을 허락하시겠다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 원수를 이깁니다. 100명이 10,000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겠다. 7절 8절에서 말해요. 사나운 칼이 위협이 되지 않는다. 여기 요약하면 이런 얘기죠. 승리는 무기나 군사력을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는 모든 자에게 역사가 계속되는 동안 비대칭 전력이었어요. 세상의 어떤 무기와 군사력으로도 맞설 수 없는 비대칭 전력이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번째는 후손이 번성합니다. 하나님이 돌보셔서 우리 작아 보이는 가정 안에 찾아오시고 자녀들을, 약속하신 자녀들을 허락하시고 번성케 하신다. 주님의 언약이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9절입니다. 자손의 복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더샘물 교회는 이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2018년 저희 교회가 시작될 때 기도 제목들이 있었어요. 각 가정마다에서 태를 여셔서 자녀들을 주시고자 하는 기도 제목들이 간절했습니다. 함께 기도에 참여했어요. 저도 그랬고 우리 성도님들도 간절히 그 기도에 참여했습니다. 일찍 열어준 태가 있었어요. 물론 그 개인은 일찍 아니었습니다. 6년, 7년을 기다려서 하나님께서 태를 열어주시고 선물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 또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해에 이런 꿈을 꿨어요. 2018년 연말쯤에 또 이분에게, 이 가정에 허락해 주셔서 태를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이야기는 못했지만 전 개인적으로 약간 낙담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신실하신 하나님은 끝끝내 그 가정에게 자녀의 열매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더샘물 교회를 축복하시는 놀라운 경험을 함께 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봤던 3세 미만의 이 영아부 아이들, 이 아이들은 그냥 아이들이 아닙니다. 이 아이들은 누구죠? 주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들이에요. 살아 돌아다니는 증거들입니다. 더샘물은 한마디로 생명이 역사하는 곳이라는 것을 지난 2년을 지나서 3년을 걸어가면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일에 동의하는 3세 이하의 잠정 성도들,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아멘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뛰게도 해주시고 찬양도 이 시간 특송 가정 안에서 울려 퍼지게 해주십시오. 너무 기쁜 일이에요. 이 아이의 손가락 하나하나 움직이는 동작들, 입이 오물거리는 것, 옹알이를 하거나 말을 하는 것, 뒤뚱뒤뚱 걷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왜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합니까? 왜 순종합니까? 왜냐하면 이것이 신자가 사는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하나님이 담아주신 복이 있습니다. 크신 하나님만 복 주십니다. 이걸 누가 알죠? 순종하는 사람만 압니다. 코로나19의 어려운 때에도 주님의 약속은 무효가 되지 않습니다. 여전히 살아계셔서 어려운 때를 넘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두 번째로, 성경의 하나님은 우리를 복 주시려고 자신을 주시는 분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진짜 축복은 돈과 편안함이 아닙니다. 신자로 사는 복은 인생의 의미를 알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돈과 안락이 축복이라면 이 레위기의 말씀을 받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냥 출애굽을 통해서 나오지 않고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아가면 되죠. 왜냐하면 당대의 모든 하이테크가 있는 곳이 이집트였고 최강대국이어서 모든 물산을 구하면 다 있었어요.
그런데 노예의 자리는 축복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을 때 이스라엘은 편안하고 안락한 노예에 불과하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출애굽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3절이 뭐라고 말하죠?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어 그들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하였다. 또 나는 너희가 메고 있던 멍에의 가름대를 부수어서 너희가 얼굴을 들고 다니게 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참 자유가 뭔지를 알았어요. 이 자유는 그냥 이젠 내 마음대로 산다 이런 자유가 아닙니다. 주의 백성이 되어서 주의 사랑을 알았기에 자유가 된 그 몸으로, 자유가 된 그 인생으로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선택을 하는 것이 참 자유입니다. 이전에는 스스로 서지 못하는 이집트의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주님의 구원으로 인해서 얼굴을 들고 당당히 서서 걸을 수 있도록 하셨어요. 이것이 축복입니다. 이 축복받는 삶의 반대편에 얼마나 많은 저주가 있는지 긴 서술을 오늘 본문 바로 이하 14절 이후에 깊은 벼랑처럼 이어서 계속 서술하고 있습니다. 언제 축복이 저주로 바뀝니까? 이스라엘이 광야를 걸었던 역사기록 민수기 11장에 보면 광야의 불평이 나옵니다. 거기 그냥 불평이 있는 게 아니라 부문별로 불평이 나옵니다. 거기 어떤 불평이 있죠? 4절에서 6절에 보면 고기와 생선 부문, 과일 부문 불평, 야채 부문 불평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릴까요? 어째서 우리는 고기를 먹을 수 없는 거지? 이집트에서는 오이와 호박, 부추와 양파와 마늘은 말할 것도 없고 생선까지 공짜로 먹었는데 말이야. 여기에는 맛있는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네. 우리가 먹을 것이라고는 사방을 둘러봐도 온통 만나, 만나, 만나뿐이다. 이렇게 불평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떡하다 이렇게 됐을까요? 그들은 삶의 초점을 잃어버렸습니다. 인생이 맛있는 것과 안락한 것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삶의 초점을 잃으면. 그러나 참된 인생은 맛있는 것과 안락한 것으로 구성된 게 아니에요. 주님이 부르신 참된 인생은 공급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만나 얼굴을 들고 길을 걷는 신자의 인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삶의 목적을 잃었을 때 어떤 변화가 생겼죠? 감사가 타이어에 바람 빠지듯 자기 삶에서 빠져나갔습니다. 그랬더니 눈이 떠졌는데 광야라는 환경만 남았어요. 부문별로 불평할 게 천지의 투성입니다. 노예로 받아먹던 음식들이 다시 생각나기 시작했습니다. 몹쓸 기억력입니다. 환경만 보이면 고단한 삶이 다 불평거리로 바뀌게 됩니다.
인생이 어떻죠? 인생이 본래 고단합니다. 씨를 뿌려도 고단하고 일을 해도 고단합니다. 직장을 가도 힘들고 재택근무도 만만치가 않아요. 일해도 고역이고 쉬어도 고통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단한 삶도 즐겁게 살아가는 게 축복이다. 아니, 어떻게 고단한데 즐겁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신자가 사는 법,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가장 중요한 축복은 인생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게 된 것입니다. 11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사는 곳에서 나도 같이 살겠다. 기가 막히죠? 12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나는 너희 사이를 거닐겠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기가 막힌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신자가 누리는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 처소에 계십니다. 우리의 가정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직장에 계십니다. 여러분이 염려하는 곳에 계시고 여러분의 고민과 신음 사이를 걸어 다니시면서 신음을 들으시고 고민을 가슴에 담으시고 기도하는 자마다 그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임재와 보호가 있는 것입니다. 그 임재와 보호가 신자가 사는 법이에요. 거기에 때로 편안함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조금 불편하면 어떻습니까? 불편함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가 불편할 때 같이 불편을 겪으시며 걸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염려하실 때 그 염려를 같이 가슴에 담으시고 우리가 있는 곳을 찾아오셔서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임재와 보호, 신자가 사는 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 주시려고 자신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주셨는데도 사람들이 복을 누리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아예 자신보다 더 귀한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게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복입니다. 우리가 지고 있는 죄의 짐과 우리가 지고 있는 우리가 부술 수 없는 멍에의 빗장을 부수어 버리셨어요. 그리고 바로 서서 얼굴을 들고 주님 앞에 걸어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아이들이 읽는 동화 나니아 연대기에도 C.S. 루이스가 그렇게 표현했죠. 하나님이 피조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권이 있는데 그들은 땅에서 똑바로 서서 얼굴을 하늘을 향해 들고 당당하게 걸을 수 있게 된 것이다. 우리에게 그 구원의 놀라운 축복이 주어졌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우린 다 이해하지 못해요. 엄청난 신비입니다. 일방적인 사랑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요즘 신종 직업들이 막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회가 변환하면서 신종 직업은 늘 있었죠. 요즘 뜨는 직업 중에 인플루언서라고 하는 직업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느끼셨어요? 여러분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들으면서 이게 직업이야? 사실은 처음 들으면서 불편했어요. 인플루언서, 직역하면 영향을 끼치는 자, 이런 말 아닙니까? 한 번 더 번역하면 리더란 말이에요. 본인이 우리가 리더로 인정하지 않았는데 그냥 어떻게 리더가 됩니까? 좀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찾아봤더니 인플루언서라는 사람들이 SNS를 통해서 활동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고 그런 직업군이더라고요. 죄송하지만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clears throat> 더 이상 이해하는 걸 접으려고 하는 순간 제가 이 낯선 직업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긍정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됐습니다. 모든 직업이 그렇습니다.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직업인이 어느 직업군 안에 다 있어요. 그런데 이 직업에도 아주 감동적인, 자기의 삶을 감동적으로 주님 앞에 드린 사람이 있더라고요. 비글부부라는 이름으로 온 가족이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는 HUZ라고 하는 단체를 만든 황태한 대표가 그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짧은 강연을 하나 했는데 그 강연을 제가 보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 그 강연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본인이 인플루언서로 살면서 고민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누가 좋은 인플루언서인가? 여기서 벌어들인 이익을 통해서 기부를 많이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많은 사람들에게 더 유명해지는 것이 좋은 인플루언서인가? 그리고 그가 결론을 내립니다. 모든 믿음의 부모가 다 인플루언서다. 그가 가장 존경하는 분은 자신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말한 걸 제가 그대로 인용해 보겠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한 교회만 섬기셨는데 30년 동안 주일에 늘 한두 시간 먼저 교회에 가셔서 화장실 청소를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예배 시작 직전에 화장실에서 뛰쳐나오시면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화장은 번진 상태로 옷 매무새를 고치면서 제 손을 끌고 급하게 예배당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어느 날 제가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왜 그렇게 살아? 엄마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누구도 하기 싫은 일인데 내가 하면 좋잖아. 어린 아들은 엄마의 이 대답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공장을 다니시며 고생한 분입니다. 이 어머니는 허리도 좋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일을 하시면서 용돈을 조금씩 조금씩 모으셔서 명절에는 아버지의 봉고에다가 그 모은 돈으로 과일을 사서 과일을 싣고 자신보다 더 힘든 과정을 돌아다니면서 과일 배달을 해주셨습니다. 과일을 나눠주셨어요. 아버지는 운전을 하시고 뒤에 탄 아들은 동행을 해서 과일을 나눠주는 심부름을 같이 한 겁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비밀이 이후에 나옵니다.
이 사람의 어머니는 외할아버지를 통해서 이렇게 사는 법을 배웠다고 합니다. 외할아버지는 소위 평생 기름밥을 먹은 분입니다. 그렇게 고생을 해서 돈이 생기면 용돈을 조금씩 양말 사이에 꼬깃한 돈을 집어넣고 윗주머니에 넣은 다음에 그걸 한 푼 두 푼 모아서 때가 되면 자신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 윗동네 김씨, 아랫동네 박씨 찾아다니면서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이 외할아버지가 그냥 혼자 가지 않으시고 기름때 묻은 손으로 어린 딸의 손을 꼭 잡고 그 시간을 동행했다고 해요. 그 어린 소녀였던 어머니가 아버지를 통해서 배웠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20명의 아이들을 매월 후원을 했고 3억을 기부를 했습니다. 엄청나죠? 그러나 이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대단하다고 말하지만 저는 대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그냥 따라했을 따름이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은 진정한 인플루언서가 아니고 자신을 만든 자신의 앞선 인플루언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의 외할아버지는 엄마의 삶을 만든 인플루언서였고 엄마는 자기 삶의 진정한 인플루언서라고 이 사람은 힘주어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젊은 아빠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의 언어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립니다. 요즘은 가정마다 자녀에게 잘 사는 법을 가르칩니다. 좋은 학교, 성공, 돈 많이 벌어야 해. 그런데 제 어머니는 한 번도 잘 사는 법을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남을 잘 살게 하는 게 제가 잘 사는 거라 가르치셨습니다. 이 아빠는 이 영상을 찍으면서 강의를 하면서 자신의 어린 아들, 이제 4살밖에 되지 않은 아들이 훌쩍 커서 이해할 수 있을 때 그 아이가 이런 말을 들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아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아빠는 네가 잘 사는 것보다 누군가를 잘 살게 만들어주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그게 아빠를 가장 기쁘게 하는 일이야. 아빠는 내가 다른 누구보다 아빠를 가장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엄마, 너의 할머니를 닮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너의 인생이 행복할 거야. 이 젊은 아빠를 보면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제가 이 사람의 강의를 여러 번 다시 보고 또 다시 봤어요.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젊은 아빠는 거룩한 믿음의 인플루언서로 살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인정하는 그 객관적인 영역에서 직업으로 살고 있는 유일한 인플루언서입니다. 보면서 이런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우리 더샘물의 모든 성도들이 이 거룩한 믿음의 인플루언서로 다 자신이 허락한 하나님이 파송한 삶의 현장에서 세워졌으면 좋겠다. 이런 간절한 소망이 생겼습니다.
신자가 사는 법은 평범한 일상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살아낸 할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자신을 통해 자녀에게 흘러갑니다. 바로 이 사람이 그렇게 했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교회와 신자에게 바라는 삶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신자에게 바라는 거룩한 삶의 모습입니다. 거룩은 하얗고 우아하게 생긴, 그리고 너무나 멋진 옷을 단아하게 차려입은 어떤 사람이 고결해 보이게 앉아서 찍은 어떤 초상화가 아닙니다. 신자의 거룩은 헝클어진 머리와 번진 화장과 땀과 눈물로 얼룩지고 울음이 교차하는 역동적인 사람이 사는 모습이 담긴 동영상 다큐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신자가 사는 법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동의하고 성경의 일들을 함께 나누어 왔습니다. 믿음은 순종의 과정입니다. 믿음의 인플루언서는 오늘 거룩을 살아냅니다. 거룩을 생각하거나 거룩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일상에 소소해 보이는 작은 순간순간들을 순종하여서 거룩을 채워서 오늘을 살아냅니다. 일상이 순종의 과정인 거룩한 신자를 하나님이 참 기뻐하십니다. 이 삶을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어려운 때도 있습니다. 지금이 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임재도 항상 거기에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사는 곳에서 나도 살겠다. 나는 너희 사이를 거닐겠다. 어떤 말씀이죠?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하나님의 궁전에서 살고 하나님의 정원을 거닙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눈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일상입니다. 더샘물 성도들에게, 사랑하는 더샘물 성도들, 오늘 일상에 자기 자리에 갇혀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권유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더샘물의 또 다른 이름이 거룩한 인플루언서였으면 좋겠습니다. 다 어렵다고 하는 때에, 모두가 상황 때문에 불평하는 때에 거룩한 인플루언서로 하나님을 먼저 보아서 하나님 주신 그 위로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그 용기 내게 하시는 담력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고 어깨를 두들기고 멀리 떨어져서 만날 수 없는 자를 말로 격려하고 그를 위해서 축복하는 그 놀라운 거룩한 인플루언서들, 각 처소 떨어진 모든 곳에서 주의 일하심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